안녕하세요. 푸른바다티비의 푸른입니다. 어, 저는 일반 개미 투자자고요. 어, 오늘부터 유튜브 어, 첫 저의 투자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또 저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laughs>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잘 모르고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어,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어, 뭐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laughs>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고요. 어, 네이버는 뭐 모두 잘 아시겠지만 검색, 그다음에 커머스, 그다음에 금융, 컨텐츠, 클라우드, 총 이 다섯 가지 사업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건 이천십칠 년도부터 제가 그 기록을 한 건데, 이천십칠 년도의 매출을 보면은 이 사조 육천억 원 중에서 이 비즈니스 플랫폼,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제 뭐 검색, 광고 그런 거죠. 그게 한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라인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차지를 하고 있었고, 이때 이제 컨텐츠와 아이티를 좀 유심히 보시면은 둘이 합쳐서 삼천억도 안 됩니다. 이때 이천십구 년도가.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들어오면서 이 아이티가 없었지만 이 핀테크랑 이 클라우드에서 섞여 있는 거예요. 그게. 아까 아까 삼천억도 안 됐던 게 지금은 요거 두 개만 합쳐서 일조가 넘죠. 그리고 아까 라인이 있던 부분에 라인이 없어지고 컨텐츠랑 이 커머스로 그, 그 매출을 좀 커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검색랑 서치는 삼 조, 삼조 삼천억. 그러니까 이 부분은 똑같은데 그 외층의 부분들이 많이 달라졌죠. 이 보시면은 이 왼쪽이 이제 사업 구조 변경 전이고 오른쪽이 변경 후예요. 이거 넘어가 버리네. 자, 보시면 이 아이티 플랫폼 페이페이랑 클라우드 윅스 이런 게 조금 더, 더 세분하고 디테일하게 변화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오른쪽에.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할 거는 이 라인 및 기타 플랫폼이 없어요. 오른쪽에서는 아예. 아예 없습니다. 이걸 잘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뉴스에 보면은 최근에 뭐 네이버가 연간 매출 육조 원을 처음 넘겨 뭐 분기 최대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건 틀린 말입니다. 엄밀히 보면. 자, 왜 그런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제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거를 그냥 좀 보기 쉽게 그래프로 만들어 봤는데, 어, 이때 사조 육천억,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오조 오천억. 근데 갑자기 꺾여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리고 다시 오조를 찍다가 이번에 이제 육조를 찍은 거죠. 근데 이때 보면은 이제 이벤트 발생을 제가 적어놓은 게 뭐냐면, 이때 이미 십구 년도에 찍었어요. 육조 육천억 원을 이미. 근데 이제 이때는 그 라인 매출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금액을 뺀, 그러니까 이조 한 오천억을 뺀 게 사 점 삼조 원이 이제 매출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미 육조를 넘긴 거죠, 네이버는.
근데 넘긴 거 상태에서 한 이 점 사조 원을 뺀 상태인데 다시 육, 육조, 육 점 오조 원, 그러니까 대충 한 육조 팔천억 원 다시 넘긴 거예요. 요거를. 그 부분은 잘 염려해 주시고, 그 부분은 어떤 것들을 메웠느냐 봐야 될 텐데, 핀테크, 그다음에 쿼터별 거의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그다음에 컨텐츠, 그 다음에 클라우드. 그러니까 이 이 세 개의 부분이 급성장을 하게 되면서 그 라인이 빼, 라인이 빠지면서 그 생겼던 그 매출 부분을 얘들 다 커버를 시킨 거죠. 한 십구, 십팔, 아, 십구, 이십, 이십일, 삼 년 동안. 그러니까 급성장하면서 매출을, 매출을 이제 마이너스 나는 것들을 빼고 신사업들이 급성장을 하면서 그 부분들이 어, 라인이 빠져 생겼던 이 점 오조 원의 돈을 채운 거죠, 매출을. 자, 여기서 또 제가 또 하나 더 주의 깊게 바라보는 게, 어, 우리나라는 이제 그 뭐 삼성페이라든지 라인페이, 아, 카카오페이라든지 그런 페이 문화가 되게 잘 발달돼 있고 빨리빨리 보급이 돼가지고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게 십팔 점 사 퍼센트 이거예요. 요거 가깝고 먼 나라인 일본을 잘 봐야 됩니다. 왜냐면 또 네이버가 이제 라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보면 이제 그 일본에서 자주 쓰는 페이의 네 가지 회사들인데, 어, 우선 제일 많이 쓰는 게 페이페이입니다. 그 다음에 라인페이, 그 다음에 라쿠텐페이, 그 다음에 오리가미페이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 페이페이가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십팔 년도, 이제 십구 년도에 써져 있잖아요. 이게 이게 다 어떤 거냐면 뭐 어느 정도 뭐 백만 원 쓰면 이십만 원 환급해 줄게 뭐 그런 프로모션을 되게 공격적으로 했어요. 여기도 그랬고 여기도 그랬고. 그래서 항상 그 네이버 실적을 보게 되면은 십팔 년도 십구 년도 보면 항상 마이너스였어요. 이런 프로모션 때문에. 어찌됐든 승자 동시, 승자 독식의 시장이다 보니까 경쟁이 매우 치열했다. 일 등과 이 등 사이에. 근데 이제 페이페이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어, 이 뒤에 이제 이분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회사 이름도 좋아. 소프트뱅크. 어? 돈이 많잖아요, 이 형이. 어? 또 일본에서 가장 두 번째로 큰 인터넷 회사도 가지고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돈으로 막 찍어 누릅니다. 예? 근데 이 형도 생각하는 게 맨날 이런 출혈 경쟁을 하다 보니까 손해가 막심하고 시장은 이제 커져야 되는데 잘 안 커지고 그런 좀 매너리즘에 빠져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두 분이서 이제 좀 뭐 이해진 형님이랑, 어, 손정의 형이 이제 잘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왜냐면 이제 라인도 한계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라인이 어떻게 한국 회사다 보니까 일본에서 사업을 확장하기에 되게 좀 껄끄러운 부분들이 많았죠. 예를 들어서 카카오가 되게 뭐 사업도 좋고 다 좋은데 실질적인 주인이 중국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우리나라 정부가 그걸 이쁘게 보겠습니까? 예쁘게 안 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지분은 똑같지만 소포, 소프트뱅크가 주인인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통합 전과 통합 후 이렇게 바뀌죠. 이런 식으로. 근데 라인, 그러니까 라인이 라인페이, 그 다음에 페이페이, 제트홀딩스, 에이홀딩스 반반씩 딱 가져가고, 하지만 대표는 누구? 소프트뱅크 쪽 사람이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보면서 저는 뭔 생각을 하게 됐냐면 더 확신을 가졌어요. 왜냐면 제가 뭐 대학교 때인데 그때 이제 카카오랑 다음이 합병을 했잖아요. 그때는 크게 뭐 큰 이슈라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이 시너지가 얼마나 있을까라는 좀 생각도 못했고. 근데 이게 똑같이 작년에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지금 이천십오 년도 카카오가 국내 메신저 일 위였고 다음이 이 등이었는데 똑같이 일본 메신저 일 위인 라인과 포털 이 위인 야후가 합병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 시너지를 어떻게 뭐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단순히 생각나는 거는, 아, 이 회사가 지속적인, 어, 공격적으로 해외에서 영업을 하고 있구나, 사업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은 하게 되죠. 왜냐면 엄청 양보를 하고 합치는 거잖아요. 혼자 할 수 있었는데 한계를 느낀 거겠죠. 어떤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그리고 저는 이 앞에 고속도로가 쫙 펼쳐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이건 제 <laughs> 실제 계좌인데요. <clears throat> 이건 제가 가렸어요, 일부러. 자, 보시면은 저는, 어, 실제로는 이십만 원대 샀다가 한 사십삼만, 사십삼만 원대 팔았고 제가 다시 들어갔었습니다. 삼십칠만 원에. 어, 왜냐면 확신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 디씨에프인가 이 벨, 그 내재가치 구하다 보니까 여기는 오십일만 원 나오는데, 어, 실질적으로 저는 오십일만 원이 아니고 저는 이게 시가총액이 한 백 조까지는 갈 것 같아요. 백 조까지 네이버가 적어도. 뭐 카카오처럼 뭐 쪼개기 상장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 가지고 있는 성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매우 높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에서 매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쭉 해가지고 총 오천만 원까지 매입을 할 거예요. 이게 뭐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어, 그냥 쉽게 생각해서 저는, 어, 삼성전자나 뭐 그런 거 사는 것보다야, 어, 어차피 삼 년, 오 년 투자를 했다 생각하면은, 어, 삼성이 스마트폰 하나를, 스마트폰을 뭔가 더 혁신을 바꿀 수 있을까? 라는 생각보다는 네이버가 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 구조에서 뭔가 더, 뭔가 좀 독특하고, 어, 시장을 더 이렇게 공격적으로 이렇게 포션할 수 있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보다 더 낫잖아요. 회사 자체가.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내재 가치가 튼튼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지속적으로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 첫 영상이긴 해, 첫 영상이라서 긴장도 되고 뭔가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냥 제 생각을 공유하고자 하는 거니까 어, 그냥 어, 한 귀로 흘렸다, 한 귀로 들렸다가 한 귀로 흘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